소수 한 자릿수의 덧셈, 그 계산 원리를 살펴볼까요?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각각의 소수의 영 점 일의 개수를 구해서 그들의 합을 나타내주는 방법. 그러니까 영 점 팔 더하기 영 점 삼과 같은 경우라면 영 점 일 여덟 개에 영 점 일 세 개를 더해서 영 점 일 열한 개, 영 점 일 열한 개니까 일 점 일 이렇게 생각해 줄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세로로 계산하여 소수 한 자릿수의 덧셈은 소수점의 자리를 맞추어 세로로 쓰고 자연수의 덧셈과 같은 방법으로 계산을 한 후 소수점을 그대로 내려 찍어 표현해 주는 거죠. 영 점 팔 더하기 영 점 삼, 소수점을 맞춰 세로로 썼습니다. 그 다음에 팔하고 삼을 더해 십일, 받아 올림하고 일, 영, 영을 더하면 일, 마지막으로 소수점을 내려 찍어 일 점 일이 된다라고 말하면 되는 거죠. 이 각각이 영 점 일 여덟 개와 영 점 일 세 개를 더한 것이므로 영 점 일이 열한 개가 되어 일 점 일로 표현된 것이다 라는 것도 살펴두세요. 소수 한 자리 수의 덧셈을 해결할 때는 세로로 보통 계산을 많이 합니다. 세로로 계산하는 방법을 잘 살펴둡니다.